안녕하세요. 이명에서 예방을, 일상에서 희망을, 청이담한의원의 김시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소리에 따른 이명의 원인 시리즈 세 번째 순서로 많은 분들이 쉭 하는 바람소리로 표현하는 이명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명의 소리가 다양한 이유는 이명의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인데요. 바람소리는 어떤 원인으로 환자분들의 불편함을 가져오게 되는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귀에서 바람소리가 들린다는 분들은 쏴 하는 소리가 들리거나 웅 하는 울리는 듯한 소리가 잡음처럼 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음식을 씹거나 말이 끝나고 난 이후에 쉭 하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요. 이런 바람소리 이명은 이전에 말씀드렸던 삐소리 이명, 매미소리 이명과는 또 다른 원인으로 인해 발생하는데요. 어떤 원인으로 바람소리 이명이 발생하는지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바람소리 이명의 가장 큰 원인은 이관 기능 장애입니다. 이관은 귀와 코가 연결된 곳인데요. 귀 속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귀 내부의 기압을 조절해주는 곳이에요. 비행기를 탔을 때나 높은 곳에 올라갈 때 귀가 먹먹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외부와 귀 속의 기압이 맞지 않을 때 이관이 잠깐 열리면서 기압을 맞춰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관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열리지 않아야 할 때 열리게 되면 쏴 하는 바람 소리가 들리게 돼요. 게다가 외부와 귀 속의 기압이 맞지 않게 되면서 이명과 더불어 귀 먹먹함, 귀 울림 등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은 청력검사상 저주파성 난청이 흔히 동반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이관 기능 혹은 고막 기능이 떨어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바람소리 이명을 치료하기 위해선 이관 기능을 정상화시켜야 해요. 다만 이관은 스스로 움직이지 않고 입천장에 붙어있는 근육에 의해 움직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이 원활하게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해요. 그리고 이관은 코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만성비염으로 인해 비강점막이 부어있다면 이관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 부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청이담 한의원에서는 연구개 자극 치료를 통해 이관을 움직여주는 근육의 긴장도를 낮춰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고, 비점막 자극 치료를 통해 비강점막의 붓기를 빼주어서 이관 기능이 다시 정상화되도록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에 전신기능 맥파검사, 체표 순환도 검사 등을 통해 환자분의 전신적인 몸 상태를 함께 파악해서 이관 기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고 그에 맞는 치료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을 찾아주신 육십 대 여성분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이분은 큰 스트레스를 받으신 이후에 바람소리 이명과 귀먹먹함이 발생해서 내원하셨는데요. 청력검사상 고주파와 함께 저주파성 난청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분은 안면부의 혈액순환도 떨어져 있고 갱년기 증상도 함께 호소하셨기 때문에 비점막 영구개 자극치료와 내이순환 개선요법, 갱년기 한약치료를 함께 진행했고요. 치료 후에 이명은 거의 소실되었고 귀 먹먹함 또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두통, 불면, 상열감과 같은 갱년기 증상도 모두 개선되어 치료를 마무리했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오십 대 남성분께서 쉬하는 바람소리 이명이 들린다고 내원해 주셨어요. 이분은 비염과 수면 문제도 함께 가지고 계셨고요. 청력검사상 저주파성 난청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이분도 안면부 혈액순환이 저하되어 있었고 수면 문제를 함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비점막 영구개 자극치료와 함께 내이순환 개선요법, 불면증 한약치료를 진행했고 치료 후에는 이명소리는 사라지고 컨디션도 회복하셔서 치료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증상들이 있다면 이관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 우선 바람소리나 웅소리 이명이 들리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고요. 귀가 먹먹한 느낌이 자주 발생하거나 빨리 없어지지 않고 오랜 시간 지속될 때도 이관 기능 장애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내 목소리가 귀에서 울려서 들린다거나 사람들이 많은 시끄러운 곳에 가면 소리가 울리는 증상이 있다면 이땐 정밀한 검사를 통해 내 이관 기능에 문제가 생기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관을 움직여주는 근육이 위치한 입천장 뒤쪽의 말랑말랑한 부분을 혀로 부드럽게 좌우 마사지해주는 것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 뒤에 움푹 패여 있는 곳인 예풍혈이나 측두근을 마사지해주는 것도 귀로 가는 혈액순환을 높여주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바람소리가 계속 반복해서 들린다면 이건 이관 기능에 분명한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고, 방치할 경우에는 귀 먹먹함이나 귀울림 등 다른 증상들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으시길 추천드려요. 오늘은 쉭하는 바람소리 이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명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어요. 따라서 증상을 방치하지 마시고 병원을 방문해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통해 이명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청이담 한의원은 여러분의 귀 건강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이담 한의원에서 전달드리는 이명 난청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